안녕하세요. 집구하나 이태현 대표입니다. 오늘 이제 라이브 하고 계십니다. 요거 요거 요 계속 제가 미뤄뒀었는데 복층 때문에 안 되겠더라고요. 복층이 꾸며지고 뭘 보실 시간도 없고 현장에서도 지금 그렇게 나가고 있어요. 그래서 안 되겠어서 라이브 방송으로 편집하는 시간을 당기고 있는 것 날 것 그대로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 기준층을 보시고 요 위에서부터 위에 올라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니까 참고하시되 거의 유사합니다. 요런 구조로 뚫려있는 집, 야당역 초역세권의 신축빌라라고 저희가 이제 지금 영상을 준비 중에 있는데 그것보다 복층이 좀 먼저 나가겠습니다. 초역세권이라는 특징 하나, 그 다음에 바깥으로 보였을 때 야당역 상업지가 보이면서 오른편에 호수공원이 보이는 영구 조망을 갖고 있는 집이라는 거, 그 다음에 대형 테라스라고 제가 소개했는데 위에 거는 테라스가 여기면이 아니라 복층면이니까 요거는 그냥 밖에 면을 보시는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요 집은 타일 바닥으로 해서 벽체까지도 다 타일 바닥에 화이트톤으로 전체를 다 지금 마감을 한 집입니다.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. 수습기 같은 옵션 그냥 차례대로 불러드리겠습니다. 삼성 제품으로는 식기세척기하고 인덕션이 주방 밑으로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엘지 걸로는 엘지 오브제 워시라고 하는 건조기하고 세탁기 같이 있는 거, 김치냉장고 들어가 있고 식기세척기도 들어올 예정입니다. 그거 외에 방마다 전부 다 다 에어컨은 들어가 있고 전열경기로는 내외부를 공기를 순환시키는 것, 전동 블라인드까지는 싹 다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화면에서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빨리 봐야 지치지 않으니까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방으로 한번 보시죠. 이렇게 해서 영구조망권이 있는 거실하고 나란하게 바깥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뻥 뚫려있는 시야각을 지금 이제 보실 수 있겠고요. 자, 안쪽으로는 드레스룸 쭉 해서 아치형문을 따라서 안쪽으로 지금 드레스룸이 깊이 들어가 있고, 옆으로는 그레이톤의 얼룩 무늬가 들어가 있는 타일이 시공되어 있는 안방, 욕실까지도 차례대로 좀 보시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욕실까지 보셨고 나오시니까 바로 마주하게 되는 게 이제 주방 모습. 이렇게 대면 주방이죠. 같이 해서 요 공간은 조리 공간 쓰시면 요 공간은 식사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해서 상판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, 여기 보이는 것들 말씀드린 옵션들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 광파 오븐, 엘지 거 빼먹었다. 엘지 광파 오븐도 저쪽에 있습니다. 식기세척기도 들어갈 예정이니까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했을 때 주방이 좀 작다 그러면 바로 뒤에 드는 게 이제 보조 주방. 요 안쪽으로 쭉 보셨을 때 세탁기 건조대 한 세트, 바로 보이는 거는 작은 싱크대도 존재하고 있습니다. 천정고가 굉장히 높아요. 높은 가전들, 지금 이제 가구들이 들어가 있어서 나중에 적재하기에 용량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이쪽으로는 공용 욕실 쭉 들어가 보시면 안쪽으로 유리 칸막이도 들어가 수전이 아직 달려있지 않아서 오해하시면 안 되겠습니다. 양변기, 세탁기 차례대로 모습을 보고 빠르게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나와서 보니까 요 방 하나, 요 방 하나, 요 방 하나까지는, 요 방 하나까지는 똑같고 방이 하나 사라집니다. 그래서 복층 같은 경우는 방이 네 개인데 아래 두 개, 위에 두 개. 그래서 이 현장 지금 이 모델에서는 세 개는 착각하시면 안 돼요. 요게 방이잖아요. 위로 올라가면 이게 지금 계단이 돼요. 계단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. 빨리 보셔야 되고 빨리 오셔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. 이제 신발장이 여덟 짝짜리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위의 모습 속에서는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좀 보셔야 되겠고, 원래대로 하면 여기 이제 이렇게 스윙불, 스윙불 되는 거 중문이 있습니다. 시공 전입니다. 자, 빠르게 빠르게 같이 올라오도록 이런 식으로 현장이 마감이 돼 있질 않아요. 이런 상태에서 뭐 기준층 나가는 것도 나가는 건데 복층들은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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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소리 소문 없이 지금 빠지고 있습니다. 위로 한번 올라와 보시죠. 공사 현장 뭐 이보다 더 리얼한 건 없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오시고, 자, 동일하게 그 라인 그대로에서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. 이렇게 올라오셨을 때 양쪽에 여덟 개짜리 저희가 지금 이제 신발장이 있어요. 요 방이 계단의 모습 바뀌니까 보호대 난간들은 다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, 요 공간에서 늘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복층은 무조건 계단, 층고. 층고는 전체적으로 어딜 가도 지금 걸리는 구석이 없어요. 요 위에 이제 방이 두 칸이 나눠지게 되겠죠. 지금 창문 있는 쪽이 방에 들어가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방이 또 방이 그 안쪽 드레스룸까지도 꾸며지고, 그 나머지 공간들이 이제 가족실로 오픈되어 있는 공간으로 같이 사용할 수 있게끔 됩니다. 위하고 아래 합쳐갖고 오십 평의 면적을 쓸 수 있는 복층. 요게 복층 중에서도 지금 굉장히 빨리 팔릴 거라고 예상을 좀 하고 있는 이유가, 일단은 조망이 확보가 되어 있다는 거, 역에서 가깝다라는 거, 지금 나오는 가격대들 중에서는 평범한 가격대에서 입지적으로는 좋은 특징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보셨을 때 어! 이게 내가 찾던 복층인데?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목이 시작부터 마감 임박. 그 농담 드리는 얘기 아니니까 잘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맞습니다. 머리 위로 해도 충분합니다. 어디도 걸리는 데가 없습니다. 자, 그렇고 어쨌든 복층을 또 보신다 그러면 꼭 필요하다고 보시는 게 테라스. 자, 요 테라스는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. 어이구, 방충망 제가 착각하네.
이쪽 구조로는 이렇게 난간대들은 다 공사가 돼서 제 키높이만큼 다 세워질 거니까 뭐 걱정하실 필요보다는 이렇게 나와 있구나. 양쪽 집이 맞닿는 면은 없습니다. 중간에 지금 이제 사용하지 않은 면들로 들어가 있으니까 이 안쪽에 남아난 테라스를 좀 보시면 되겠다. 테라스 크기에 따라서 더 큰 테라스를 찾으실 수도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가시면 되겠고, 복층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분리형이 많지만 조금 이따 보시게 될 텐데 오픈 복층도 좀 보시게 될 텐데 그런 식의 니즈가 있다라면 그거는 희소성이 있으니까 맞춰서 또 빨리 보셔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. 저쪽입니다. 저쪽. 저쪽이 아까 말씀드렸던 호수공원 쪽 굉장히 좋습니다. 가끔씩 좀 심심하면 가보기도 하는데 저쪽 저쪽이 운정을 통하고 있는 호수공원에 언제까지라도 막힘없는 view를 이렇게 보셔도 전혀 다르진 않습니다. 야당역까지도 굉장히 가깝고 야당역에 들어와 있는 상업지를 사용하기에는 가장 좋은 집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라이브 방송으로 여과 없이 그냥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도 이런 거 아닌가 싶어요. 리얼리티에 초점을 맞춰서 날 것 그대로 날 것으로 한번 보여봐 드렸습니다. 조금 거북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양은 많고 할 말은 많다 보니까 그런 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오픈 복층으로 바로 연결해서 여러분들 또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집구하나 이태현이었습니다.